강연이 끝나고 일문일답 시간에 그 엄마가 큰 걱정을 하는 거예요. 우리 아이는 꿈이 없어요. 빨리 꿈을 찾았으면 좋겠는데 어떡하죠? 안녕하세요. 꿈틀마을 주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연호입니다. 어쩌다 부모가 된 우리 이러저런 걱정이 참 많죠? 그런데 오늘은 부모들의 또 하나의 걱정, 우리 아이는 꿈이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부모들이 참 많아요. 오늘은 그 걱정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자, 저는 지난 팔 년 동안 천삼백 회에 걸쳐서 행복교육, 자녀교육, 부모교육에 대한 강연을 해왔는데요. 그중에는 우리 학부모님들에 대한 강연도 꽤 많았습니다. 지난주에도 경기 지역의 한 학부모 모임하고 강연을 했는데요. 질의응답 시간에 초등학교 삼 학년 딸아이를 둔 엄마가 탁 질문을 했어요. 그 질문의 핵심이 뭐냐면요, 초등학교 삼 학년인데 꿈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 딸은 꿈이 없어서 걱정이에요. 빨리 꿈을 찾았으면 좋겠는데 라는 게 질문이었습니다. 이런 부모님 만나면 여러분은 어떻게 조언을 해 주시겠습니까? 자, 그날 이 학부모에게 제가 첫 번째로 해드렸던 말은 뭐냐면요, 초등학교 삼 학년, 아직 꿈이 없는 게 정상이다. 당신의 자녀는 지극히 정상입니다. 이렇게 말씀해 드렸습니다. 설사 중학생이라 할지라도 고등학생이라 할지라도 그 나이 때 꿈을, 진로를 명확히 갖는다는 건 사실 힘든 일이에요. 아직 세상을 많이 체험해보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명확한 진로, 명확한 꿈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특히 초등학교 삼 학년이면 세상을 아직 잘 알지도 못하는데 어떤 직업들이 있는지 알지도 못하고 그거를 체험해보지도 않았을 터인데 어떻게 쉽게 꿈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엄마는요, 어떨 때 불안하고 초조합니까? 옆집 엄마 때문에. <laughs> 커피숍에서 동학년 엄마들 만났는데 누구 엄마는 하, 우리 아들은 의사가 되고 싶대, 또 누구 엄마는 야, 우리 딸은 우리 딸이 얘기하는데 피아니스트가 되고 싶대 등등 막 이런 얘기를 할 때 어 근데 우리 딸은 왜 꿈이 없지? 이렇게 초조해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 꿈틀리 마을 주민, 오연호와 함께한 주민들은 지금부터 좀 차분해집시다. 이 나이 때는 꿈이 없는 게 정상이구나. 설사 그가 중학생이라 할지라도 고등학생이라 할지라도 사회체험을 아직 충분히 하지 않는 상태에서는 꿈이 없는 게 오히려 정상이다. 옆집 엄마의 이야기에 휘둘리지 마세요. 당신의 아이가 지극히 정상입니다. 자, 이렇게 꿈이 없는 것이 지극히 정상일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갖는다 하더라도요, 때때로 막 초조해질 수 있죠. 그래서 자꾸 아이한테 물어봅니다. 너는 뭐가 되고 싶니? 너는 꿈이 뭐야? 등등 이렇게 물어보고 싶죠. 그런데요, 너무 자주 이렇게 물어보지 맙시다. 왜냐면은요, 엄마가 먼저 나서서 이렇게 너의 꿈이 뭐냐 자꾸 자꾸 물어보면은요, 아이가 강박관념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아이가 자기 스스로 마음속에서 우러나는 꿈이 아니라 엄마의 눈치를 보면서, 이 사회의 눈치를 보면서, 아, 이 정도 내가 꿈이 있다고 하면 우리 엄마가 괜찮겠지? 우리 엄마가 나를 좋아하겠지? 이렇게 부모의 눈치, 사회적 눈치에 의해서 자신의 꿈을 만들어 가게 되는 거죠. 이런 상황이 되면은 결코 좋지 않는 상황이죠. 자기의 마음속에서 서서히 우러나서 생기는 꿈, 이게 진짜 꿈이잖아요. 그런데요, 한 걸음 더 나가서 어떤 부모는 마음이 막 급하잖아요. 초조하니까 부모가 자녀에게 꿈을 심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야, 이거 하면 좋대 라고 이렇게 심어주는 경우가 있죠. 근데 이것도 정말 삼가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 년 전에 덴마크의 훌륭한 선생님들을 초청해서 행복교육에 대한 포럼을 했는데요. 그 포럼에서 발표자 중에 한 분이 화면에 지금 나오는 그림 있죠. 이걸 보여줬습니다. 이런 행위를 절대 하지 말라는 거였어요. 뭡니까? 지금 이 나무가 <laughs> 심어져 있는데 그 나무가 얼마나 자랐나 계속 뽑아보는 거예요. 일주일 있다 한번 뽑아보고 이주일 있다 한번 뽑아보고 급한 나머지. 자, 이렇게 되면 어때요? 뿌리를 안정적으로 충분히 이게 착근하지 못하잖아요. 우리 부모가 우리 아이들의 꿈을 확인해 보겠다고 자꾸 이렇게 들춰보면서 아이에게 강박관념을 주고 자기 주도적인 기반을 형성하지 못하게 하는 이런 거 하지 맙시다. 이 그림이 바로 그런 거를 얘기해 주고 있잖아요. 자, 우리 아이들이 빨리 꿈을 찾았으면 좋겠다, 빨리 진로를 결정했으면 좋겠다, 이런 거는요, 나무에 비유하면은 뿌리 하나를 그냥 빨리 한 곳으로 쫙 심었으면 좋겠다, 뿌리를 한 곳에 탁 내렸으면 좋겠다, 이겁니다. 근데 이런 나무는 태풍이 불어오면 금방 쓰러지겠죠. 자, 초등학교 삼 학년, 중학생, 고등학생, 이 학생 때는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요? 뿌리를 한 곳에 내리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곳으로, 넓게, 적당한 깊이로, 자기 나이에 걸맞는 깊이로 내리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야 이 변화무쌍한 세상에서 유연성을 가지고 내가 이걸 하면 좋겠다, 저걸 하면 좋겠다, 다양한 탐색을 하면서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스스로 찾아갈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엄마 나는 꿈이 없어요, 아빠 나는 꿈이 아직 없어요, 이런 아이들에게는 어, 너무 걱정하지 말고 초조해하지 말고 이렇게 대해줬으면 좋겠어요. 저는 다음 두 가지를 우리 부모들이 함께 준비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시간을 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충분한 시간을 주자. 자기의 꿈을 발견하려면, 진로를 탐색하려면 시간적 여유가 있어야 되겠죠. 우리나라 학생들 대부분 어떻습니까? 오후 세 시에 학교 수업이 파하면 대체로 대부분 학원에 갑니다. 다시 공부하러 가죠. 그렇다면은 사회 속으로 들어가서 다양한 관심사를 발견하고 실천해보고, 오, 이거 하면 내가 좋겠네, 이렇게 생각할, 이렇게 실천할, 체험할 시간적 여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 가운데서는 내가 뭐를 좋아하는지 꿈을 발견하기가 더욱더 어려워지는 거죠. 그래서 시간을 주는 것, 관심 가질 시간을 주는 것, 실천할 시간을 주는 것, 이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지금 여름방학입니다. 여름방학에도 또 학원에 보내고 있나요? 아니면 사회의 다양한 관심사에 대해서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관심을 갖고 실천할 기회를 주고 있나요? 오, 다른 아이들은 전부 다 학원 보내는데 나는 좀 여유를 주고 있네. 아, 내가 너무 잘못 선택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할 수 있어요? 아닙니다. 자신의 꿈을, 자신의 진로를 선택하고 탐색할 만한 그런 시간적 여유 반드시 필요합니다. 방학 때는 더욱더 그런 시간을 주는 게 필요하겠죠. 두 번째로는 자존감. 이 자존감을 높일 수 있도록 우리 엄마 아빠들이 도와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최근 영상에 자존감 높여주는 세 가지라고 영상을 만들었잖아요. 그거 참고하시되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꿈이 없다고 불안해할 때, 초조할 때 대부분 대체로 그건 뭔가요? 남과 비교하면서 그렇습니다. 엄마, 나는 남과 비교해서 특별히 잘하는 것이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이게 나의 꿈이다 라고 얘기하기도 참 힘든 것 같아. 이렇게 자꾸 남과 비교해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자기를 사랑하지 못하면 더욱더 초조해지고 더욱더 나의 꿈을 발견하기가 힘들어집니다. 꿈을 발견하기 위해서라도 먼저 자기를 사랑하는 마음, 자존감, 이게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엄마 아빠가 이 자존감을 형성하는 것을 도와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가 만약에 엄마 나는 특별한 개성이 없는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하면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 너는 존재 자체로 개성이 있다. 이 우주에 너 같은 사람은 단 한 명밖에 없다. 전교 일 등이 아무리 노력을 해도 너처럼 안 된다. 너는 존재 자체로 개성이 있다. 그리고 엄마 아빠는 너를 존재 자체로 사랑한다. 이러한 안전판이, 기반이, 사랑의 기반이 확실하게 탁 되어 있을 때 자존감을 가질 수 있고 그것을 기반으로 본인의 꿈을 서서히 찾아갈 수 있겠죠. 자, 오늘은 우리 자녀들이 어떻게 하면 꿈을 찾아가는데 부모로서 좀 더 도와줄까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오늘의 오연호의 꿈틀리 마을 어떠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꾹꾹 하시고 우리 꿈틀리 마을을 더욱더 풍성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부모교육, 자녀교육, 행복교육에 대한 이야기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무더운 여름날 건강하세요.